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장 1절에서 13절 말씀 확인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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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잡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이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뱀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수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7월 19일 오늘 제목이 뭐냐? 언약의 24 망대가 되겠습니다.
예, 언약. 우리는 파수꾼의 리더다. 파수꾼을 지도해야 할 사람이다 이 말이죠. 이 속에서 모든 것이 나오고 결국은 성취가 되어 간다. 그래서 특별히 교회는 이 불신자와 3단체, 종교단체에 완전히 우리가 밀리고 있고 뒤처지고 있다 이 말이죠. 그들의 심부름을 하고 있는 그런 지금 현실이다 이 말이에요. 3단체는 흑암을 완전히 장악하고 네피림 24 망대를 곳곳에 세워가지고 수많은 엘리트들을 다 지금 포섭하고 있고 데려가고 있고, 이것이 계속 시간이 흘러가면서 재앙으로 터지고 복음 가진 누가 이 전도자들이 일어나야만 되어지는 지금 상황 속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전도자님들은 속지 말고 내 안에 바로 언약의 24 망대를 찾고 세워야 된다. 하나님이 인생의 답이 되시는 이 그리스도의 망대를, 그렇죠. 첫째 우리 자신에게, 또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직장 현장에, 가는 모든 현장에 반드시 세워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영혼 속에 임하는 능력은 무한대다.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대입니다. 그래서 24 망대를 세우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고 삶과 기도의 리듬을 찾게 된다. 특별히 아침과 낮, 밤에 조용하게 나를 다스리고 치유하며 힘을 얻는 시간 반드시 가져야 되고, 나를 초월하는 시간, 그렇죠? 가장 행복하고 능력이 있는 집중의 비밀을 가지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죠? 나를 성전 삼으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죠, 전달하고 세상을 리드하면 렘넌트일지라도 서밋이 가는 곳곳마다 되게 돼 있다. 우리 영적 서밋이라 그랬습니다. 세상 서밋은 안 된다 할지라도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답을 줄 수가 있다. 이렇게 기도에 집중하는 방법을 우리가 찾아내야 된다. 나만의 기도의 망대, 이걸 반드시 찾고 세워서, 그렇죠, 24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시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각자 주어진 처소 현장에서 나만의 기도 망대 세워놓고 계속 언약의 24, 그렇죠, 축복을 누려야 된다. 세 가지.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잡고 우리가 뭐 하면 되느냐, 축복을 누리면 되는데, 우리는 내 속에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 능력의 역사가 임하도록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말씀으로 삶 저주를 꺾는 구원의 능력으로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렇죠, 계속 우리 움직이는 현장 속에 이 축복이 임하도록 누려지도록 기도하는 것. 보호자의 능력과 삼시대 살리는 능력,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무너뜨리는 힘, 다섯 가지 능력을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된다. 일곱 망대 기도지요. 이것을 계속 기도로 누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받은 축복을 붙잡고 계속 말하는 거죠. 기도 24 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둘째 뭐냐? 하나님의 망대, 내게 있는 사탄의 망대. 그렇죠. 이미 복음이 아닌 다른 것들로 가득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 이게 사탄의 망대예요. 뭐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생각은 다 부정적이거든. 안 된다, 못한다, 염려, 불안, 두려움 계속 이게 사탄의 망대입니다. 이거 완전 무너뜨려야 돼요. 즉 내 생각과 하나님을 모르게 만드는 지식들을 기도로 조용히 무너뜨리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셨던 그 주간의 강단의 메시지를 붙잡고 계속 말해요. 뒤새김질하는 겁니다. 그 다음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면 되는데 이거 자연스럽게 세워집니다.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플랫폼과 파수 망대가 되고 삼시대 살리는 능력이 나의 안테나가 되면은 내가 파수꾼이 된다. 삼시대, 과거, 현재, 미래죠. 과거는 발판, 오늘은 응답, 미래는 보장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곳곳에 빛의 망대를 계속 세워가는 겁니다. 우리의 내 속에 하나님의 망대이신 그리스도가 임재해 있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는 곳곳마다 계속 망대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학업의 업의 망대. 우리 렘넌트들은, 우리 자녀들은 학업이 세 가지 띠 있는 망대가 되도록 계속 기도하면 되고, 우리 어른들은 산업의 망대가 되도록, 그렇죠. 우리의 업이 모든 빼앗긴 경제 되찾고 빛의 경제를 되찾아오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현장에 뭐가 되도록, 지역 살리는 망대가 되어지도록 계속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333 운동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죠. 렘넌트의 학업에 heavenly power, 하늘의 능력, throne power, 보좌의 능력, eternal power, 영원한 능력이 임하면 결국 뭐가 된다? 절대 망대가 되게 돼 있다. 영원한 망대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다 임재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디로 적용하면 돼요? 학업에 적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은 무엇보다도 가장 시급한 게 학업을 통해서 달란트를 찾아내는 게, 그래서 세 가지 들, 특별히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계속 이 토요 시간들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장에서 말씀해주고 있듯이 이사야가 나라적으로 굉장한 위기가 닥치는 상황을 보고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다가 성전에 임재해 있는 보좌의 능력으로 임재해 있는 하나님의 그 놀란 그 임재를 체험하게 되지요. 갑작스러운 그 대왕이었던 웃시야 왕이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 불러가지요. 그러니까 위기의식을 느꼈던 이사야가 성전에 가서 막 소위 우리 식으로 철야한 거예요. 철야. 나라의 미래를 놓고 쫙 철야하는데 하나님이 탁 네가 걱정할 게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은 딱 성전에 임해가지고, 교회는 누가 하나님 붙들고 계세요? 하나님 딱 붙들고 계세요. 구원받은 성도는 누가 잡고 있냐? 하나님이 딱 잡고 있다니까. 계시록 2장 1절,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이가. 일곱 별이 누굽니까? 주의 종들입니다. 일곱 촛대는 교회를 말해요. 예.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아차, 나로 망하게 딱 고백하지요. 왜? 죄인이 완전 빛 되시는 하나님을 봤으니 천사가 딱 부지깽이를 갖고 와가지고 네 입을 불러 지지면서 네 입이 깨끗해졌다. 내가 안 죽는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누구를 보낼고 주여 나를 보내주옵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신 메시지가 뭡니까? 이사야 6장 13절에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뱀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이 땅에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다. 그 그루터기가 누구냐? 아직까지도 밤나무 상수리나무 뱀을 당해야 된다. 언제까지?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 어른들이 언약을 놓치고 우상에 빠져서 결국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것에 대한 그 말씀을 이사야가 받은 거예요. 사실은 미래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될 것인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언제까지? 완전히 뭐냐? 무너질 때까지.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완전 협화가 되어지고 모든 왕과 왕족과 귀족과 백성들은 쓸만한 사람들은 다 대장장이들, 특히 그때는 대장장이들이 다 굽고 대장장이들 다 굽고 왔어요. 왜? 무기를 만든 데 쓰는 이 장인들을 다 굽고 왔다니까. 그리고 결국은 황폐가 돼버렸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그대로 돼버렸거든. 그러나 누구 있다? Remnant. 그리고 이 Remnant를 통해 어른들이 놓쳤던 언약을 이 후대를 통해서 억지 선교를 시키는 거죠, 사실. 그래, 자원 선교를 안 하니까, 어른들이 안 하니까 후대들을 통해서 억지 선교, 포로로 끌려가게 해서 그곳에서 선교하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Remnant들이 결론적으로 이 기도를 계속 누리면은 반대편에 답이 있음을 알게 된다. 이게 언약의 백성들은 그렇죠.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부분 보고 속으면 안 돼요. 그렇죠. 현실 뒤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하나님의 숨은 놀라운 계획들이 있으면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거든요. Remnant 7명과 히브리 11장의 사람들, 초대교회 또 사람들, 바울, 유랑민은 반대쪽을 보았고 이들을 통해 세계복음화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언약의 백성들은 뭐 해야 된다? 눈에 보이는 것, 들리는 것 때문에 속으면 안 되고 그 뒤에 하나님의 숨겨있는 절대적인 계획이 있는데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그걸 찾아낼 수 있는 그 사람이 기도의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거든.
육신적인 이 생각 가지고는 절대 그걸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 기도하고 말씀을 받고 계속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일반 사람이 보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딱 보게 되는 게 응답은 반대편에 있다는 거. 모든 삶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 주권 속에서 진행된다는 거. 확신 가지고 뭐 하면 돼? 붙으면 됩니다. 그렇지. 그래서 오늘 또 언약 24 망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완전 기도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될 때, 그렇죠. 과거 발판, 오늘은 응답, 미래는 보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현장 속에 망대 세우는 그런 전도자의 여정을 우리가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언약의 24 망대 하나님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망대이신 하나님이 하나님 믿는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한 망대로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가는 현장에 사단이 깔아놓은 이 흑암의 망대가 쫙 깔려 있습니다. 우리 개인 속에도 깔려 있고 하나님 모든 현장에도 깔려 있습니다. 결국은 성령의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인데, 보좌의 능력에 주님이 임재하셔야 될 일인데, 우리 하나님은 교회를 붙들고 성도를 붙들고 오늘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해가고 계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도 확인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약속의 말씀을 든든히 붙잡고 오늘도 가는 현장에 우리를 하나님이여 이 시대의 렘넌트로 그루터기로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준비하셨고 예비하셨고 세웠다고 불렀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사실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 이번 주 강단의 뜻을 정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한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져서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하나님 직장 사명, 미래 모든 문제까지 완전히 하나님 답을 내는, 답을 누리는 복된 시간 되어져서 하나님 곳곳에 333, 30 망대를 중심으로 300 영접운동 3명을 교회화시켜가는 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오늘이 되게 하시고 모든 현장에 흑암을 막아내는 파수꾼 하나님의 망대 중에 최고의 망대가 되어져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또 이 장마철을 통해서 또 각 지방마다 엄청난 많은 비가 와서 많은 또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지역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재앙을 막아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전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함을 통해서 또 하나님 이런 또 장마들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